어머니, 아까 말씀하신 대로 롯데캐슬 피렌체가 우리 청량리역 역세권 개발에 가장 수혜를 입는 지역이에요.
예. 예.
그리고 우리가 도심부에 있잖아요. 이, 이 아파트가. 일 호선 타면 바로 서울역으로 해서 이렇게 종로해서 서울역 이렇게 가는 도심 지역에 있어요.
예.
근데 도심 지역에 이렇게 지하철역 가까운 아파트가 거의 없어요.
예. 예.
주상복합인데 열세 평인데 오억이 채 안 돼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고민 좀 가지고 계세요?
예, 어, 자녀가 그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데 동대문에 그 대기역 바로 앞에 롯데캐슬 피렌체 열세 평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에, 한 오 년 됐는데 좀 좁아서 어, 큰 평수로 좀 갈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음. 네. 네.
근데 어, 청량리 그것도 있고 그래서 이걸 팔아야 팔아서 가는 게 맞는지 그것도 궁금하고 이 금액대로 좀 큰 데로 옮긴다면 어디가 좋은지도 좀 알고 싶어서요.
음, 알겠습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동대문에 이거 용두동에 있는 거죠. 롯데캐슬 피렌체 주상복합 아파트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자녀분이 여기에 지금 십삼 평형에 거주하고 계셔서 좀 큰 평형으로 이사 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기신 것 같아요. 근데 저 주변에 개발 호재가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사 간다면 어디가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예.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 예, 안녕하세요. 수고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롯데캐슬 피렌체 그 자녀분이 지금 거주 중이신데 평수가 열세 평이니까 좀 작아서 좀 넓은 평수로 옮기고 싶다 이거죠.
예. 예. 예.
근데 이거에 대한 전망도 궁금하고 좀 팔고 나서 또 많이 오르면 속상하니까.
그러게요.
<laughs> 이게 이제 주상복합이잖아요.
어, 그거 주상, 예, 예, 주상복합이에요. 예.
주상복합 총 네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십사 층짜리예요.
예.
평수가 이제 열네, 열세 평이니까 되게 작은데 지금 열세, 열세 평이 지금 얼마 정도 하나요?
예. 한 사억, 사, 사, 오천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억 사, 오천 정도? 어, 저는 이제 평수가 좀 작은 거에 대한 부분은 어, 차라리 임대를 주고 다른 쪽에 임대를 가시는 게 어떤가 싶어요.
예.
그래서 저는 그, 결국은 보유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아, 보유를, 예.
네, 그 이유를 제가 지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음, 어머니, 아까 말씀하신 대로 롯데캐슬 피렌체가 우리 청량리역 역세권 개발에 가장 수혜를 입는 지역이에요.
예. 예. 예.
그리고 우리가 도심부에 있잖아요. 이, 이 아파트가. 일 호선 타면 바로 서울역으로 해서 이렇게 종로해서 서울역 이렇게 가는 도심 지역에 있어요.
예.
근데 도심 지역에 이렇게 지하철역 가까운 아파트가 거의 없어요.
예.
예.
주상복합인데 열세 평인데 오억이 채 안 돼요.
예.
근데 주변 지역에 우리 좀 큰 평수로 간다고 했는데 주변 지역으로 보면 이십삼, 이십사 평 이런 평수들이 뭐 답십리 쪽으로 가더라도요.
예.
한 칠억 정도 해요.
예.
그러면 우리 앞 금액으로 주변 지역으로 가기는 힘들어요, 사실은.
아, 예.
근데 어, 우리 도심부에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지하철역 가깝고 젊은 층들이 구하는 집들이 열세 평 아파트 이 오억 이하에 구하는 집들이 주변에 있을까요? 거의 없어요.
아, 예.
음, 그러면 그 얘기는 뭐냐면 수요, 실수요자들이 많다는 뜻이거든요.
예.
우리 아파트가 이천팔 년도, 구 년도에 아마 입주를 했을 거예요.
예.
그 이후에 외, 외환위기라는 우리가 뭐, 어, 이런 위기를 맞았었잖아요. 경제적 위기를 맞았을 때도 부동산 값이 좀 더 다 가격이 떨어졌어요.
예.
하락을 조금씩 조금씩 다 했거든요, 그때 당시에.
예.
근데 우리 아파트는 하락 안 했어요. 도리어 올랐어요.
음, 예.
왜냐? 전세가가 올라서.
예.
아마 지금 언제 매수하신 거예요?
이천십오 년도에요.
이천십오 년도? 아마 십오 년도에 매수하셨으면 지금 그 매수가가요, 지금 아마 전세가보다 낮을 거예요.
예, 한 오, 육 년, 예. 예. 어, 이억 한 삼천? 이 정도.
음, 지금 그때 매수한 가격보다 전세가가, 지금 전세가가 더 높아요, 아마.
예. 그러면 앞으로 전망이 괜찮으니까 그거는 팔지만,
네. 제가 볼 때는 오억 중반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또 이십삼 평, 이십사 평을 가기에는 자금적으로 이거 매도하고 가기도 힘들어요.
아, 예.
같은 평수, 더 넓은 평수대로는 가격대가 또.
예.
그래서 뭐 꼭 평수가 작아서 옮기셔야 되면 뭐 임, 임대를 주고 임대로 가시는 게 맞으실 것 같아요.
아, 임대로 주고 임대로 들어가는 게, 그러면 이거는 가지고 가야 된다.
음. 네. 그래서 네, 좀 더 보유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가격은 계속해서 계단식으로 오를 겁니다, 아마. 네.
음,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laughs> 보시나요?
어, 제가 볼 때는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주변 지역에 이십사 평으로 갈 수 있는 자금이 이거 매도해 갖고는 힘들어요.
예.
그러면 매도하고 어느 정도의 여유 자금이 조금 있을 때 옮기셔도 돼요.
예. 예.
왜냐? 우리 아파트 이십사 평 오르는 거랑 내 열세 평 오르는 거랑 상승률은 비슷해요.
아, 예, 예.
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